클리어율을 봅시다. 이거 12%? 자, Spin and Swirl은 뭐죠? Swirl? 좋아. 일단은 요시를 타고 이렇게 이런 거 좋아합니다. 이런 거. 요시를 굳이 버려야 될 이유를 모르겠어요. 그죠? 얘 밟고 이렇게 좋습니다. 자, 이거 먹어주시고 베타 돌아올 겁니다 아마. 다시 먹어주시고, 그죠? 이 정도는 예상하셔야 돼요. 이렇게 쉽죠? 제가 요시 컨트롤이 또 장난 아니기 때문에 침착하게. 요시도 장화만 무적이지, 이렇게 정면으로 맞으면 또 죽거든요. 아, 뭐야? 뭐야? 요시 돌아와! 요시 돌아와! 뭐죠? 얘로 빨리 문을 열어! 아, 알겠습니다. 좋아요. <laughs> 아, good good. 아, 좋습니다. 그 쿠파를 이용해서 들어가는 거였네요. 저거 자꾸 까먹네. 그죠? 저 쿠파가 벽돌을 뚫을 수 있다는 걸 자꾸 까먹습니다. 이런 거 좋아하는 분들이 많더라고. 맵 만드시는 분들 중에 클리어 했는데 자꾸 마리오 고통 주시는 분들. <laughs> 막 떨어져 죽이고.